두 번째 대결입니다. 두 번째 매치 김택용 선수예요. 이에 맞선 테란 정영재 선수입니다. 아포칼립스 열두 시 네 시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상대 전적이 삼 대 삼으로 두 선수가 동률이긴 한데 시즌 십삼에서 붙었던 게 최근 기록이기 때문에 어, 꽤 좀 차이가 나죠.
네.
지금 시점에 어, 에이에스엘과는.
음. 상대 종 에이에스엘 내에서는 최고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뭐, 예.
다전에 오십팔 점 구 퍼센트예요.
테란전뿐만 아니라 저그전, 토스전도 좋죠.
음.
Barrack 없어요. Barrack.
치즈러시아는 테란을 막아서는 구도는 있은 거의 본선 무대에서는 없었거든요.
네, 지금 정찰 들어가거든요.
예. 정찰 one search가 안 돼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일단 게이트웨이 위치 자체는 어, zealot 뽑아서 견제 가능이 가능한 어,
네. 네.
네.
위치입니다.
어, 예, 여기 시간 끌어주고 있어요.
예, 최대한 일꾼 싸움을 진짜 잘하거든요, 정영재가.
비벼주고. 자, 또 내려가요.
이거 보니까 어 이거 뭐야?
네. 와, 야, 이걸 꽂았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laughs> 이럴 거예요.
야, 이거 눈 돌아가죠?
네.
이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네. 아니, 여기서 더블을 한다고?
예, 저 probe 잡은 건 그나마 지금은
네.
오.
어, 꽤 괜찮을 거죠.
오, 갇혔어요?
우와, zealot을 죽지.
자, 뚫고 나와요.
음.
자, 로보틱스 올라갔어요.
아, 걸리버.
걸립 생더블인데 시간 걸 끌렸어요.
예, 살려두면 안 되는 빌드거든요.
네.
그래서 왜 여기서 더블을 시도 안 하는지에 대한 예, 교육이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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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빠집니다.
예, 자, 이게 못 본 것도 그렇지만 본다고 해서 딱히 대처 방법이
예.
어, 네.
팩토리도 없는 입장에서는
네, 여기 지금 세 기로 dragoon.
일꾼 끌고 나와서 다 부술 것도 아니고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시야에도 안 걸린 것도 정말 진짜 문제고, 건물이 올라가는 걸 보면은 테크 차이가 너무 납니다.
네. 네. 어, 어, 야, 야, 야.
위에 거.
먼저 잡아주고 있어요. 아, 이건 봐요.
아, 봤어요.
자, 돌아가면서 이건 봤습니다.
아, 큰 거 옵니다.
아니, 배터리까지 지었어요.
배터리까지. 자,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갖춰졌어요.
예, 나올 것을 튀어나올, 걸릴 걸 대비해서 배터리까지.
네. 그렇죠. 지금 지금 리버가 여기서 아예 나와서 예, 무선 충전까지.
예. 예, 바, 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게 현실적인 판단 같습니다.
예, 가서 지금 지금 가서
네.
예, 이게 수비형 치즈.
부수자.
아, 배터리가, 배터리가 너무 지금은 예, 탱킹 능력을 강화시켜줘서
네, 와, 배터리가 자, 여기 하나 완성됐습니다.
네, 여러 가지를 생각은 아직까지 해야 돼요. 지금 정영재 선수가
네. 자, 테크 여기 팩토리 하나 올라갔고 지금 엔지니어링 베이가 이제 완성이 되는데요.
예, 그러니까 승부처에서 상당히 좋은 판단을 했습니다. 에스씨브이까지 쓸 수 있습니다. 저 외부에 지었던 건물들이 넥서스 값을 이미 넘어섰어요.
네.
한 방 팍 맞아줄 수 있는 게 왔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어. Zealot. 여기 지금 세 기.
자, 탱크, 탱크 셋이라서
와, 이거 지금 확장이 돌아가고 있어요.
지켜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거기다가 이제 터렛도 지금 계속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각을 보나요? 내려서? 자, 끌고 다니고.
음, 아, 대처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정영재가.
어차피 상대방 병력 지상군을 거의 잡았.
얼마 안 남았어요. 터렛이 지어져 있어서 위로 빠져야 됩니다, 지금.
어!
아! 한다고 봐야 되고.
음, 지상군이 거의 없어요. 그만큼 돈을 못 벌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네.
네.
특히 일꾼을 좀 아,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대박 터지는 그림을 만들어줬어야만 합니다.
네, 여기 데미지만 들어갔지 마무리가 좀 안 됐거든요.
예. 그렇죠.
여기.
여기도 지금은 맛, 이게 뭐 한꺼번에 학살당하거나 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탱크 숫자가 꾸역꾸역 더 많이 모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다시 견제 가기에는 셔틀 뭐 한두 개 분량으로는 힘들 것 같거든요.
네. 지금 탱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늘어나고 있고요. 병력량. 자, 인구수 동일합니다.
어, 프로토스는 어,
마인메스 내렸고요. 그래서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봅니다.
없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상대가 분명히 이제 추가 확장이 늦었던 것을 보상받기 위한 뭐 견제가 됐든 뭐 방, 어, 공격이 됐든 방법을 찾을 거다라는 가정을 계속 세우고 있어요, 정영재가. 그런 부분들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 원활하게 견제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병력 나가죠.
예, 마치 그 병력의 양 확인했고요. 이게 꾸준하게 뽑은 병력이라 지금 당장의 탱크 숫자는 어느 정도 되는데,
음, 저 이게 압박 정도만 하는 선에서 그치고 이게 굳이 지금 확장하는 입장에서 멀리 나갈 필요가 있긴 하거든요. 예, 김택용 선수는 병력 중심 플레이입니다 지금.
네.
오우. 자, 지금 내려서 언덕 위쪽에서.
오, 탱크 다 잡히면 자, 역전의 빌미 만들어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내려서. 아. 야.
완전 기다린 것 뿐이었거든요, 프로토스는.
그렇죠. 자, 그 끊어냈어요.
탱크, 예, 주력 탱크도 지금은
지금 김택용 선수 업그레이드 안 잡아먹는 성공을 했어요.
네, 김택용은 상대방이 탱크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예, 자신의 병력의 부족함을 메우기 위해서 게이트웨이 확보가 되자마자 꾸준하게 병력을 돌렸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병력이 발업은 안 됐어도 zealot도 포함이 돼 있었고 그 싸움의 결과 포넥서스의 빌미가 됐습니다.
네. 지금 세 번째 지금 트리플 지역 쪽에 command가 좀 완성이 돼 있고 지금 자원 채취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쪽을 좀 찌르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예.
터렛 두 군데 지금 지어져 있고요. 자, 위로 저희 앞 그리고 vulture를 통해서 계속 돌리고 상대방 움직임을 지금 보고 있고
예, 프로토스는 이제 템프던 거 치고는 뭐 이제 아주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병력 다시 나와요.
테란 입장에서도.
네.
네. 아, probe 둘이 아!
와! 야야야야야야야 어디 갔어?
아!
어디 갔어?
어허.
한, 한 줄 없어졌어요.
와, 이게 한 줄이 사라졌어요 지금.
한 줄. 와, 이러면은 기분이 도로 상쾌해지죠?
네, 일꾼이 지금 한 줄이 사라졌습니다.
와, 화면 전환을 딱 했는데 한 줄이 딱 사라졌어요, 거기서.
와. 네.
예, 이게 순수 probe만 움직였다면 모르겠는데 이게 zealot이 포함됐던 것이었던지 이게 뭔가 아, 발동이 돼버렸거든요.
예, zealot이, zealot이 따라왔어요.
네, 다시 보네요.
와, 지금 여기서 자, 안쪽에 지금 마인이 좀 매설돼 있어서
와. 와, 여기에 이제 dropship까지 활용하는 거.
예, 견제 지금 계속 이어집니다.
예, 이렇게 되면 또 이제 dragoon들은 예, 들어올 수가 없게 돼버리고요.
네.
와,
네. 자, 와, 와, 야!
어, 택시를 두 대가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인 끌기 가능! 마인 끌기!
자, 끊어요, 끊어요, 같이 가자.
아, 역시 택시.
와, 와, 이 zealot 택시.
네.
아, 예, 기가.
어, 터져요, 터져요! 것 같긴 해요. 근데 아홉 시 쪽 견제와 이적 견제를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이 dropship 플레이가 방아쇠가 돼요.
인 거예요.
저기에서 데미지를 받을 게 분명한데 저거 일일이 다 해결하고 가면은 늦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그 셔틀 한 네다섯 개 있겠다. 지상병력 있으니 그냥 들이밀어서 들어간 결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음, 야, 결국에는 진짜 좋은 견제를 펼쳐 보였음에도 어, 이게 잘못 건든 게 돼버린 거죠.
templar의 활용도 진짜 좋았고요.
아, 이게 본진 쪽 자원은 거의 없을 텐데요, 이제.
네, 자원 지금 말라갖고 지금 자원 하나로만 한 방 더.
안 들어도 사실 지금은 엄청 데미지거든요.
네, 이거 좀 우와!
와!
야, 이거 다 지져버렸어요.
와.
예, 지금 남아있는 이 셔틀들이 움직이면서요. 마인 하나가 지금 매설돼 있어서 자, 추가 건물을 올리고 있습니다.
와, 언덕에 올라가서 열두 시를 먹는 게 첫 번째 목표인데 지금 지속적으로 오는 그, 어, 템 드랍도 상당히 무서우면서 이게 정면에 나가서 이길 수 있다는 그런 확신도 없거든요, 테란은.
아, vulture가 또 빠져있는, 뭐 물론 여기도 vulture가 있습니다만은 vulture가 좀 빠져있는 상황인데 다시 돌진.
네, 저 언덕이에요. 네. 와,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음.
트리플을 완성시키,
자, 보내고 이 쪽으로 와, 이쪽으로 시선 돌려놓고 그냥 아래쪽으로 노리고 있는데요.
아, 앞마당 쪽
예, 예.
아, 다시 한번 여기?
가는 척.
앞마당은 예, 지금 이제 뭐 이제 찌꺼기밖에 안 남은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은 어, 저기에 있는 에스씨브이들이 그러니까 전부가 돼버리거든요.
액션, 액션, 액션. 없어요, 여기 바닥에.
스톰 한번 떨어지면 거의 전멸입니다, 에스씨브이들이.
네, 맞습니다.
네. 저기에다가 셔틀 모셔놓고 교전 걸면서 그 교전 와중에 떨어져서 템 드랍 하면은 반응 못하죠. 예, 그런 거 철저하게 잘 이용하는 선수가 또 김택용이라서 그런 부분 되게 신경 쓰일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하나 내려놓고 한번 우와, 위.
자, 위에 위에 위에.
우와!
와!
아,
아, 이거 반파됐어요. 자, 일꾼
아.
예, 지금
여기서는 일꾼 하나 보내면서 추가 확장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일, 예, 일구는 저 일곱 시 쪽에 스타팅 지역으로 가려고 하고 있겠죠.
예.
예, 그 기본적으로 여기를 자신이
숫자에다가 지금 탱크 숫자 계속된 탱크가 지금 계속 손해를 보면서 빨간불이 들어왔었거든요.
음,
네.
예, 이건 뭐 테란이 압도적으로 이 이득 보는 전투를 하지 않는 이상 전투 지속, 지속력이 지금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원이 안 올라가요. 자원이 지금 가스가 지금 사십삼에 멈춰가지고요.
네, 이거 앞마당 command 떼서 오는 건가요? 아니네요. 본진 command를 뗐네요.
네.
이게 이제 승부처예요. 요 언덕이 승부처. 저 지역에서 에 가까웠으니까 한 번쯤은 바꿔줄 거예요.
음.
이걸 버텨야 됩니다, 정영재는.
그렇죠.
예, 위에서 지금 어, 자, 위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지금 앞면에서 이,
예, 이
아,
자, 바로 뿌리고 있어요.
정도만 뚫어내도 이제 추가 물량이 테란은 안 나옵니다.
네.
네.
자, 셔틀 하나.
여기는 병력 좀 잡아내게 되면 소모전만 해주면 자원 수급량 차이가 좀 나거든요. 우선 한번 접어줍니다. dragoon만 남기고요.
음.
네, 탱크 셋 남은 이런 상황에서 여기는 지금은 공중동선이 워낙 가깝기 때문에 터렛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그 터렛 하나 짓는 것도 지금은 어, 되게 빡빡할 자원일 텐데,
음.
음.
two 셔틀 가고 있어요.
안 그러면 셔틀, 셔틀 견제 가서 열두 시 저, 저 방향 일꾼 털어도 되거든요.
네.
네, 수비를 하는데 병력을 나눠서 배치할 만한 힘이 없어요, 테란은.
어.
터렛 짓는 것도 힘들어요.
네, 여기 templar 하나면은 또 어우. 여기 또 끊어냈고 양념돼 있는 에스씨브이도 한 방씩.
아, 이게 zealot에 일꾼이 지금은 또 쫓겨가고 있고, 이게 계속 이런 플레이가 지속되면서 프로토스는 멀티 하나가 또 들, 늘어난 상황이라 자원적인 여력이 더 많죠.
네. 지금 소모전을 김택용 선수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이 자원 못 먹게.
네. 아, 일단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미네랄도 고프고 가스 사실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네. 음. 그 정도로 지금 이 templar가 가서 신이 난 상황이고요.
예, 언덕 위 쪽에 있는 탱크만 제거를 하고 스톰으로 요 길목 장악하면 못 내려오거든요.
탱크가 지금 몇 개 없습니다. Defensive.
그리고 예, dragoon 일부는 위로 올라가서 command!
네, 자원줄은. 와, 같이 가를!
코리아! 코리아!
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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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나요. 얼마나 그 와!
아, 커 아, 빈틈 안 주네. 지제.
취재!